여섯 번째 제안, 자사주를 소각하라. 자사주는 회사가 자기 돈을 들여서 자기 주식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A라는 기업의 주식이 100주가 있어요. 그리고 그 회사의 가치는 100원입니다. 그러면 그 회사 한 주의 가치는 1원이에요. 그런데 회사가 장사를 잘해서 이익을 많이 남겼어요. 그래서 그 돈으로 시장에 있는 자기네 주식을 삽니다. 그래서 그 주식을 소각시켜요. 그러면 세상에 주식이 줄어드는 거예요. 100원의 가치가 있는 회사의 주식수가 50이면 갑자기 한 주당 가치가 두 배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주주의 가치를 올려주는 제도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자사주를 소각하는데 무려 102조를 썼습니다. 102조만큼 주식 가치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는요, 자사주를 사서 소각하지 않아요. 회사가 그걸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주주들에게 무슨 이익이 됩니까? 우리나라는 왜 그럼 자사주를 소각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재벌 대주주들은 자사주를 경영권 방어의 수단으로 쓰기 때문입니다.